여러분 안녕하세요. 틴입니다. 오늘도 기네스 펠트로의 하퍼스 바자 인터뷰를 토대로 음, 그녀의 라이프스타일 팀, 팁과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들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인터뷰 원본 영상을 먼저 틀어드리도록 할게요.
I'm not a big breakfast person. I'll eat brunch sometimes late on a weekend, but after I take my kids to school, I go straight to the gym, and I always have a big thing of water at the gym, and I put two of our Goop Glows in there for vitamin C and for skin, and I'm obsessed with that stuff. It's like my morning kind of orange juice. After that,
네, 음, 뭔가 들어보면은 쉬운데 내가 막상 말하려면 그렇게 나오지는 않는 그런 표현들을 저는 찾고 있는데요. 어, 요번 영상에서 찾았던 것들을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아침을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여러분 어떻게 어, 할 것 같으세요? 영어로? I, I don't eat breakfast very much 라고 혹시 생각하셨나요? 저도 약간 그렇게 쓸 것 같은데 여기서 기네스 펠트로는 I'm not a big breakfast person 이라고 했어요. 되게 다 아는 단어죠. 이거를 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리얼 잉글리시인가? 그 타일러가 선전하는 거기서도 약간 홍보 영상에 있었던 표현인 것 같아요. 거기서는 타일러는 개를 좋아하는 사람이다라고 할 때 I'm a dog person 이라고 예시를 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영어에서 뭔가 person 앞에 어떤 명사를 붙이면은 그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 뭐 많이 하는 사람 이런 뉘앙스를 주는 것 같아요. 기네스는 많이 먹는 편 아니라고 그런 표현을 하고 싶은 거니까 not이라는 걸 앞에 붙였죠. 그리고 어, I don't eat very much 대신에 I'm not a big something person. 그래서 어, person이니까 big이라는 형용사를 붙인 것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어지는 문장인데 같이 보면은 I'll eat brunch sometimes late on a weekend. 이런 것도 음, 아침을 잘 먹는 편은 아니지만 주말에는 때때로 뭐 좀 늦게 브런치를 먹기도 한다라는 어, 뜻으로 이해를 했는데요. 여기서 I will 이라고 will을 붙인 것도 음, 뭔가 내가 내키면 이런 뉘앙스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I'll eat brunch sometimes late on a weekend 이렇게 기네스는 얘기를 했고, But after I take my kids to school, I go straight to the gym 이라고 했죠. 음, 여기서도 음, 뭐 아이들을 학교에 보낸다 할 때 뭐 take my kids to school 이 정도는 봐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던 표현은 음, 짐에서 물을 엄청 마시는 편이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역시 제가 일단 생각을 해보면 I drink a lot of water at the gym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기네스는 And I always have a big thing of water at the gym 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원어민스럽지 않나요? I always have a big thing of water, a, a thing of water 라고 한 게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 뭔가 큰 통을 가지고 물을 담아 마시는 게 상상이 되는데요. 그 뒤에 보면은 어, 실제로 And I put two of our Goop Glows in there for our vitamin C and for skin 이라고 하죠. 그래서 Goop이 이제 기네스 펠트로가 하는 사업체인데 그 뭔가 비타민 가루인가 봐요. 오렌지 맛이 나는. 그거를 두 개, 두 봉을 이제 떨어 넣어서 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하면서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라고 어, 기네스 펠트로가 얘기하는데 이것도 영어로 뭐 생각을 해보면 뭐 I love those things 이라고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여기서는 I'm obsessed with that stuff 라고 어, 얘기를 해요. 그래서 obsessed가 약간 중독된, 뭐 집착하는 이런 좀 부정적인 뉘앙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자기 얘기니까 자기를 표현할 때 되게 강조해서 굉장히 좋아한다. 음, 뭐 비타민 물을 꼭 챙겨 먹는 편이다라는 뉘앙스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I'm obsessed with that stuff. 요거는 그냥 이 문장 통째로 뭐 다른 상황에서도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저라면은 뭐 건강식품, 뭐 약 같은 거를 잘 챙겨 먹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얘기하고 뭐 I'm obsessed with that stuff 라고 붙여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이거, 이 문장도 이제 이어서 나오는 문장인데요. 이 비타민 주스를 꼭 챙겨 마신다라고 얘기하면서 덧붙이는 설명이 저한테는 이게 뭐 아침에 먹는 오렌지 주스 같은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아침 뭐 breakfast 먹을 때 같이 옆에 오렌지 주스 어, 많이 먹잖아요. 우유를 먹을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거를 빗대서 정확히 오렌지 주스를 먹는 건 아니지만 나한테는 그런 것과 비슷한 습관이다 라는 표현을 해준, 어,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it's like my morning kind of orange juice. 그래서 kind of를 빼고 보면 it's like my morning orange juice 라고 어, 해도 되겠지만 kind of를 사이에 넣으니까 약간 그런 비스무리한 거예요 라는 뉘앙스가 더 어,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러면 어, 인터뷰 내용을 영어로 같이 들어보실게요.
I'm Gwyneth Paltrow, and this is everything I eat in a day. First thing, I, I'm not a big breakfast person. I'll eat brunch sometimes late on a weekend, but after I take my kids to school, I go straight to the gym, and I always have a big thing of water at the gym, and I put two of our Goop Glows in there for vitamin C and for skin, and I'm obsessed with that stuff. It's like my morning kind of orange juice.
그래서 다시 한번 훑어보면은 이제 이렇게 뭔가 문장들을 보고 난 다음에 저는 그 문장들을 다시 제가 말하는 것처럼 해보거든요. 여러분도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I'm not a big breakfast person. 뭐 요거를 이제 제 상황에 맞춰서 다시 상, 어, 문장을 개조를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I'm a, I'm a big breakfast person. 근데 이렇게 하면 아침을 굉장히 성대하게 차려 먹는 것 같은 뉘앙스를 주네요. 네. 그렇고 I'll eat brunch sometimes late on the weekend, but after I take my kids to school, I go straight to the gym. And I always have a big thing of water at the gym, and I put two of our Good Glows in there for our vitamin C and for skin. 여기도 이제 굽글로우를 모두가 넣어 마시진 않을 테니까 뭐 I put some uh, vitamin powder in there for my skin 정도로 바꿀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I'm obsessed with that stuff 이런 거 꼭 챙겨 먹는다 라고 붙여주면 뭔가 자연스럽겠죠. It's like my morning kind of orange juice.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